근데 수근이 여기서 약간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나가. 아니야. 그대로, 그 상태에서 그대로 쑥 이대로 나가야 돼요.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고스란히 그대로 가면 되는데 몸으로 너무 당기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 아니야. 여기서 고스란히, 네. 여기서 쭉 고스란히 쭉 던지세요. 예. 끝을 느껴봐. 여기서 던지면서 이 끝에 이렇게 들어갈 때, 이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돼, 수근이. 자, 요렇게 들어가줘야 돼. 느낌?
네, 계속 밀리는 이유가
음. 네, 한 손 다시 받쳐주고 다시 해봐요.
잡았는데 미리 힘을 주고 이렇게 가는 여기서 여기서
쑥, 네. 좋아요. 여기서 고스란히 그대로 쭉 뻗어! 뻗으면서 들어가. 예, 좋아요.
다음에 쭉 여기서 각도를
뻗어. 오케이. 그래서 쑥. 자, 팔을 그 밑으로 그대로 뻗는 걸 연습하는 거야.
잠깐만요.
어.
손, 손바닥 힘이 너무 아우 아파.
응. 이렇게 뻗는 걸 연습하는 거야. 지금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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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도 지금이 딱 좋아.
내가 압을 여기다 딱 넣을 때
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 그냥 이렇게 뻗어주면 돼.
정확하게 어 정확하게 딱 받쳐.
네.
팔이 더 이상 꺾이지 않아.
여기서 쭉 뻗어주면 돼.
꺾이면 안 돼.
자, 뻗어주면 돼.
내가 여기서 각도를 딱 맞춰주는 역할을
예, 좋아요. 그대로 쑥 뻗어주면 돼. 아, 좋아요. 쑥 뻗어주면 돼. 느낌?
예, 그 손바닥 힘 조금만 더 빼면 좋겠어요.
어, 손바닥의 힘을.
아, 아, 아파 예. 여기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버리면
그보다 손바닥의 힘이 아니고, 봐봐. 잠깐 봐봐요.
뭐 어딘가 힘이 빼서 가는
아니, 그게 손바닥의 힘이 아니고, 여기까지는 각도가 맞아. 근데 여기서 약간 이렇게 눌리는 거야. 예. 이렇게 눌리니까 그런데 여기는 내가 여기 약간 몸이 이쪽으로 왔어야 돼. 와서 이렇게 눌렀으면 또 괜찮아요.
밀면 안 돼.
괜찮죠?
예, 예, 예.
응. 이렇게 눌렀으면 괜찮은데 약간 씹혀, 여기서 이렇게. 음. 이해가 되세요?
고개가 너무 높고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래야지 몸이 더 나아. 고개를 너무 바짝 쳐들고 해봐.